자, 이렇게 지금 안색이 변하고 외모가 변하는 이런 모습까지 봤는데 실제로 이런 부분도 다 고려를 해서 치료를 해주시는 걸까요?
어, 간혹 임플란트 후에 입매가 어색해지거나 입술이 꺼져서 아주 늙어 보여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틀니를 끼던 분들이 틀니를 뺐을 때 치아의 위치가 아, 좀 안으로 들어가거나 옛날보다 위치가 변해서 그런 변화가 생기는데요.
아, 네. 음.
미리 모든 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제일 좋은 위치에 치아를 만들어 드리는 평가를 하게 됩니다.
최적의 위치에.
그렇죠. 그래서 사전에 얼굴 분석을 통해서 어, 본인에게 가장 자연스럽고 어울리는 형태의 치아를 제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외모적인 어, 부분도 많이 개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저렇게 보시는 안모 분석기가 있습니다.
음.
저렇게 삼차원적으로 어, 얼굴과 그리고 치아 그리고 어, 웃는 모습까지 같이 촬영을 해서 치아를 여러 가지 형태로 한번 넣어봅니다.
네. 오. 네.
그러면서 최적의 위치를 찾고 어떤 모양이 어울릴지도 찾습니다. 이거를 토대로 해서 치아를 어, 저희가 제작하게 됩니다.
이 시니어분들의 임플란트 치료는 단순히 치아 기능을 회복하는 걸 넘어서서 정말 삶에 대한 만족도를 끌어올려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지금 나오는 환자분들의 사진을 보시면 저희가 치료하기 전에 옛날 모습의 사진을 좀 들고 오게 합니다.
네, 어.
저 모습을 참고로 해서 현재 모습과 함께 어떠한 치아의 형태와 모양이 제일 좋을지를 같이 분석합니다. 그래서 최적의 위치를 찾고 저렇게 외모까지 고려하는 그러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저희가 이렇게 치료가 잘 이루어져도 사실 환자분들이 이후에 생활에서 잘 관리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주의사항 있을까요?
이 모든 치료는 의사가 절반, 환자가 절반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치료가 끝난 후 정기적으로 치과에 내원하셔서 어, 검진을 받으셔야 되고요. 평소에는 정확한 양치질 방법도 배우셔서 잘 관리하시는 게 아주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